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76호 제13면입니다. 의정부시 교통약자 특별교통수단 행복콜 증차. 의정부시 시장 안병용은 올해 교통약자 이동 편의를 위해 특별교통수단인 장애인 행복콜을 3대 증차한다고 밝혔다. 이번 증차로 총 42대의 행복콜이 운행될 예정이며 이는 경기도 특별교통수단 광역통합운영에 따른 법정대수의 150% 확보를 목표로 추진된 것이다. 장애인 행복콜은 2009년 10대로 운행을 시작하여 2013년 22대, 2019년 32대, 2020년 39대로 지속적으로 증차되었으며 이용객 또한 2019년 36,841명에서 2020년 56,617명으로 크게 증가하였다. 행복콜 이용 대상자는 장애의 정도가 심한 장애인으로서 보행성 장애가 증명되었거나 상위군경 1, 2급인 자 등이며 운행 범위는 수도권 전 지역으로 10km 이내는 1,500원, 10km 초과 시 5km당 100원의 추가 요금이 부과된다. 이용을 희망하는 자는 행복콜 대표전화 826-2515로 회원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자세한 안내사항은 의정부시 시설관리공단 이동지원센터 홈페이지 www.cgol.or.kr/oehappy에서 확인할 수 있다. 지우현 교통기획과장은 이번 특별교통수단 추가 도입으로 교통약자들이 더욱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이라며 앞으로도 교통약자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운영 개선 및 서비스 질 향상을 위해 힘쓰겠다고 말했다. 의정부시 시설관리공단 이동지원센터 행복콜 차량 철저한 코로나 예방조치. 의정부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 임해명 이동지원센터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에도 장애인 행복콜 차량은 이용자의 코로나-19 예방을 위하여 철저한 소독을 실시한다고 밝혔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하여 이동지원센터 전 직원 46명을 대상으로 선제적 코로나-19 진단검사를 실시하여 검사 결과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으며 장애인 행복콜 차량 이용자를 위하여 모든 차량의 비발감염 방지 보호 격벽 설치, 수시 연막 소독 및 항바이러스 소독과 환기를 실시하여 운행하고 있다. 또한 현재 39대, 법정대수의 126%의 장애인 행복콜 차량을 운행 중이며 이번 해 3대를 증차하여 총 42대의 차량이 운행될 예정으로 이는 경기도 특별교통수단 광역종합운영에 따른 법정대수의 150% 확보를 목표로 추진된 것이다. 임해명 이사장은 직접 장애인 행복콜 차량 소독에 참여하며 교통약자 특별교통수단이 추가 증차되어 교통약자들이 더욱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철저한 소독과 안전운행을 통하여 교통약자의 발이 되도록 항상 힘쓰겠다고 말했다. 의정부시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조성을 위한 업무협약 체결. 재단법인 의정부시 평생학습원 원장 송원찬 에서는 2월 17일 의정부시 관내 17개 장애인 기관 및 단체와 의정부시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조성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협약을 통해서 의정부시 평생학습원과 각 기관 및 단체는 의정부 시민의 평생교육 활성화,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운영, 일자리 창출을 위한 직업교육 운영, 평생교육 구현에 필요한 기관 단체 정보 공유와 네트워크 및 상호 발전을 도모하기로 했다. 송원찬 원장은 장애 대상별, 유형별 차이에 대한 바른 인식으로 평생교육을 통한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밝혔다. 이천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와 한국사회복지정책연구원 마우 체결.
이천시 시장 엄태준은 18일 이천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센터장 박명호와 한국사회복지정책연구원 대표 김종인 이 이천시 다문화가정 가족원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적극 협력하기로 하며 마우 협약을 체결하였다고 밝혔다. 이천시 다문화 가정의 직업 현실과 일자리 개발에 대한 연구조사 등의 협력, 다문화 장애인 가정의 사례조사를 통해 사회통합의 방안 제시 대책을 수립하며 이천시의 지역 특화 사업과 연계하여 지역 내 다문화 가족 및 지역 주민 간 활발한 교류와 통합을 위한 인적 물적 지적 자원 공유 및 협력을 통해 지역사회 내 다문화 가정의 구성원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데 노력하기로 했다. 이번 협약을 바탕으로 첫 활동은 다문화 가정 중 장애가족, 저소득가정, 차상위 가정을 대상으로 사랑의 PC 나누기 사업을 실시하여 전달하기로 하였다. 이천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박명호 센터장은 앞으로도 유관기관과의 다각적인 협력을 통해 관내 다문화가족들에게 더 많은 지원을 하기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이천시 온라인 영어 평생학습 바우처 지원. 이천시 시장 엄태준은 HBIT 대표 강병덕과 9일 시청 2층 소회의실에서 온라인 영어 평생학습 바우처 지원 사업 협약을 체결하였다. 이천시는 코로나 일상시대 맞춤형 평생교육 및 보편적 교육복지 실현을 위해 온라인 영어 평생학습 바우처 지원 사업을 추진하여 이천시민 7세부터 100세까지 총 800명에게 AI 교육 어플을 통한 영어 학습 기회를 제공할 예정이다. 이번 협약을 체결한 HBIT는 이천시 증포동 소재의 인공지능 AI 및 온라인 교육 전문기업으로 이천시민이 영어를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세종 파닉스 AI 어플을 통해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며 교육 어플 이용료를 할인하여 공급하게 된다. 엄태준 이천시장은 7세부터 100세까지 전 세대 대상 온라인 영어 평생학습 바우처 지원 사업을 통해 이천시민의 외국어 능력이 향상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소외됨 없는 평생교육을 추진하는 데 노력하겠다고 하였다. 한편 온라인 영어 접수는 3월 2일부터 3월 12일까지 이천시청 홈페이지 www.icon.go.kr를 통해 신청 가능하다. 파주시 정신장애인 동료지원활동가 나눔마루 발대식 개최. 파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이하센터는 18일 정신질환자의 재발방지 및 사회복귀 지원을 위해 동료지원활동가 나눔마루 발대식을 개최했다. 동료지원활동가란 정신질환을 가진 당사자가 소정의 교육과정 이수 후 도움이 필요한 동료 정신질환자의 치료 및 회복을 돕는 사람이다. 나눔마루는 회원들이 힘을 나누고 의지하는 안식처라는 뜻으로 센터에서 선정된 이들의 활동명이다. 이날 발대식은 코로나19를 고려해 구글 미트를 활용한 비대면으로 진행됐다. 위촉된 11명의 동료지원가는 정신장애인 상담지원, 주거지원 서비스, 농약안전보관함 모니터링, 생명사랑 실천가게 모니터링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역량을 키워나갈 예정이다. 동료지원 활동의 중요성은 수년 전부터 강조돼 왔다. 미국 1970년, 일본 1988년, 영국 2006년 부터 동료상담 시범 사업을 시작했고 우리나라의 경우 2019년 5월 중증정신질환자 보호 재활 지원을 위한 우선 조치 방안의 발표를 통해 운영체제 구축이 강화됐다. 센터는 지난해 6월 국립정신건강센터 양성교육기관으로 선정돼 60시간의 이론교육과 20시간의 실습교육을 진행했다. 교육에 참여한 14명 중 11명이 전체 교육과정을 이수한 후 국립정신건강센터 주관 시험에 합격했다.
동료지원활동가 최모 씨는 어려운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동료지원가로 활동하게 돼 기쁘다라며 같은 아픔을 겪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 파주시 장애인 대상 이동기기 수리비용 지원금 상향. 파주시는 장애인 이동기기 수리지원 사업을 통해 장애인이 이동기기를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수리 및 점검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다. 전문적인 이동기기 수리업체가 없는 파주시는 이동기기를 사용하는 장애인의 불편 해소와 이동권 확보를 통한 사회활동 참여 증진을 위해 이동기기 수리사업을 수행할 보조사업자를 공개 모집해 선정했다. 특히 파주시 장애인 이동기기 수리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2020-11-2에 따라 2021년 이동기기 수리비용 지원금을 100% 상향해 지원한다. 이에 파주시에 거주하는 등록 장애인 중 수동 및 전동 휠체어, 전동 스쿠터, 보행기 등 이용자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 장애인의 경우 연간 20만 원, 그 외 장애인은 10만 원 이내의 수리비용이 지원된다. 이 경우 시에서 선정한 수리업체를 이용한 경우에 한한다. 이동기기에 대한 수리 및 점검이 필요한 대상자는 시 지정 수리업체인 경기지체장애인협회 파주시지회, 가만전화기 지역번호 031-944-9595에 신청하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파주시 영유아 보육서비스 사전 신청 개시. 파주시는 영유아 보육서비스 신청을 사전 접수한다고 17일 밝혔다. 이는 오는 3월 새학기를 맞아 서비스 신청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돼 학부모 편의를 도모하기 위함이다. 3월 1일 기준으로 보육서비스를 신규로 이용하거나 변경이 필요한 아동을 대상으로 2월 26일까지 관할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 및 모바일 앱으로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다. 영유아 보육서비스 종류는 가정에서 양육하는 만 86개월 미만 아동 대상 양육수당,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0 물결표 사인 5세 아동 대상 보육료, 유치원을 이용하는 3 물결표 사인 5세 아동 대상 유아학비 등이 있다. 또한 신청일자 기준으로 서비스 지원 시작일이 결정되며 소급 지원이 불가능하므로 자격 변동 시에도 반드시 보육서비스를 변경 신청해야 한다. 사례로는 양육수당에서 어린이집, 유치원, 입소 예정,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으로 변경, 0 물결표 사인 2세 아동이 어린이집 기본보육에서 연장보육으로 변경 등이 있다. 김지숙 파주시 보육청소년과장은 3월 새 학기에 보육료 접수가 급증하므로 대기 없고 빠른 사전 신청으로 보육서비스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없기를 바란다라고 말했다.